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아, 오늘은 하우어워스 리포트 마태복음 이 장 육십일 페이지고요. 테러와 피신이라는 장에서 테러 부분에 해당하는 부분 보겠습니다. 아, 특별히 동방박사에 관한 장이고요. 오늘 또 크리스마스 이브에 공교롭게도 아, 이 동방박사와 예수님의 탄생에 관한 부분을 우리가 나누게 되었는데, 아, 우리가 마태복음 이 장에서 보게 되는 성탄의 이미지는 어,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낭만적으로 즐기는 성탄의 분위기와는 굉장히 다르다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아, 물론 우리가 늘 기억해야 될 것은 성탄의 이미지라는 것은, 그리고 성탄에 관한 말씀들을 예수님께서 정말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예수님께서 어, 직접 제자들에게 들려주셨거나 어, 전해진 내용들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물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수많은 말씀들을 나누셨지만 거기서 뭐 자신의 탄생에 관한 이야기와 생일에 관한 이야기들을 전해주신 않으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태복음과 그리고 또한 누가복음에서 나오는 이 성탄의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한 이유는 무엇이냐면, 아, 이들이 어떠한 예수님을 믿는 이해 안에서 그 상황들에 대해서 기록해내고 우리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분명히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모세오경을 이해하면서도 비슷한 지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어, 모세가 모세오경을 기록했다고 보통 우리가 생각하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성경의 가장 앞에 다섯 권을 기록했다고 생각하는데, 그 앞부분에 사실은 모세가 나오질 않죠. 그죠? 출애굽기에 이르러서야 모세가 등장을 하고, 어, 뭐 어찌어찌해서 여러 가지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전에 뭐 아브라함까지는 기록해낼 수 있지 않았을까 싶지만, 그 앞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장면을 어느 누가 그것을 목격하고 기록했겠는가라는 미스테리, 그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세가 어떠한 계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전해주고자 하는 메시지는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오히려 믿는 거 아닌가, 오히려 믿지 않습니까? 그러한 것처럼 마태복음에서 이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그것을 제자 중 어느 누가 실제로 목격하고 기록한 사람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예수님 제자 되기 한참 이전부터 예수님의 그 탄생에 관심을 가지고 그걸 스토커처럼 추적할, 추적할 수 자체가 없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제자가 되기 이전, 되기 이전의 상황인데.
그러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메시지가 주는 의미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어, 그 거기에서 전해주는 성탄의 이미지가 오늘날 세상이, 심지어 교회가 기념하고 있는 성탄의 분위기와는 사뭇 다르다라는 거 기억해야 됩니다. 어, 우리는 대체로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해서 아, 마태복음 일 장에 우리가 지난주에 다뤘던 임마누엘이라는 그 이름, 그쵸? 물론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쵸? 근데 그 부분만 너무 강조되어 있다는 것이 아, 우리가 균형을 찾아야 되는 부분이다. 그리고 심지어 그 부분만 강조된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는 그 이후에 기독교가 엄청나게 음, 여러 가지 이교 문화들과 혼합되면서, 물론 그 혼합이 단순히 무작정 나쁘다는 것만은 아닙니다. 그것이 그 문화에 들어가서 토착화되면서 함께 해야 돼요. 어, 그러나 우리가 늘 반성적인 차원에서 질문해, 질문해 볼 필요는 있죠. 그렇죠? 뭐죠? 어, 교회는 왜 성탄절에 어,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하는가? 어, 불빛을 막 이렇게 해놓으면서 어, 어두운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상징한다 라는 좋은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나아가서 왜 굳이 나무에다가 트리에다가 여러 가지 장식물들을 칭칭 감고 거기에 불빛을 더하여서 어, 우리의 안목의 정욕을 채워줄까? 물론 좋죠. 그죠? 그렇게 트리 예쁘게 장식하는 거, 아름답게 하는 거, 세상을 아름답게 하는 거 하나님의 뜻에 맞는 일이잖아요. 그죠? 아름다움, 추함을 추구하는 것보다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이기 때문에 어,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늘 반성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어, 우리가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야 하는, 할 의무가 있지 않은 이상, 그쵸? 어, 예수님께서 생일 축하 안 해줬다고 삐지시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 그쵸? 어, 분명히 그 생일이 갖는 의미가 있을 텐데, 예수님의 생일이. 근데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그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한 본문들은 굉장히 섬뜩하죠. 어, 우리가 예수님 태어나셨다라고 좋아할 분위기가 아니에요. 예수님 태어나셔서 좋아하고 캐롤 부를 분위기가 마태복음에선 아닙니다. 어, 일단 마태복음 여기 이 부분과 관련하여서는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하여서 짤막하게 마태복음에서는 동방박사들이 등장하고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세 사람인지 몇 사람인지는 모릅니다. 아무도. 그쵸? 아, 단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다는 이유 때문에 세 사람이라고 주로 추측해 왔을 뿐이죠. 그쵸? 아, 한 사람이 세 개를 다 드렸을 수도 있고, 그러나 이제 복수기 때문에 두 사람이 세 개를 드렸을 수도 있고, 여러 사람이 와서 세 개를 드렸을 수도 있고 모릅니다. 그러나 어쨌든 동방에서 박사들이 왔다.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다른 전승이 있어요. 목자들입니다. 목자들. 자, 이 둘이 달라요. 보통 이제 성탄절에 성극을 하면 이 두 개를 다 섞습니다. 주일학교에서 성극하면 박사들도 나오고 목자들도 나와요. 그러나 아, 뭐 그렇게 됐다는 것이 잘못됐다까지는 아니지만 이 두 개가 가르치고 있는 방향은 분명 다르다라는 거. 서로 뭐 상반까지는 아닐지라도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어, 하우어워스 같은 경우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라는 것에서 다시 한번 이방인임을 강조합니다. 이방인. 이게 이제 특징적 부분이에요. 저 역시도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방인이라는 부분에 굉장히 신기한 거예요. 이게. 왜죠? 아, 마태복음은 물론 이방인에게 열려있는 복음서이기도 하지만 또한 굉장히 유대계 기독교 중심의 복음서예요. 어, 무슨 얘기냐면 어, 완전히 완전한 그 뭐냐 완전한 매치가 되진 않지만 전 이렇게 이해합니다. 유대 이 마태복음은 기독교인이 되게 하려는 복음서가 아니에요. 이게 완전한 매치는 아니지만 제가 이해하는 한 가지 방식이에요. 마태복음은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을 읽고 기독교인이 되게 만드는 복음서가 아니라니까요. 오히려 그런 경향은 누가복음서가 더 강하죠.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이 읽고 기독교인이 되게 만드는 복음서. 근데 마태복음은 어떠한 복음서냐면 이미 기독교인인 사람이 그 신앙을 유지하게 하는 복음서예요. 이미 기독교인인 사람이 그 신앙을 유지하게 하는 복음서. 아니 얘가 더 중요하네. 안 믿는 사람이 기독교인 되게 하는 거 얼마나 중요한 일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굳이 마태복음을 선택한 이유, 그리고 제가 마태복음에 관심하는 이유, 그 이유는 뭐냐면 물론 기독교 신앙을 얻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키는 것 역시 중요해요. 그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 신앙을 가졌다가도 기독교 신앙을 버립니까? 특히 오늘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을 버리고 있나요? 그러한 면에서 마태복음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유대계 기독교인들을 그리고 대상으로 하고 있는데 예수님의 탄생과 관련하여 이방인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방인.
반면 누가복음서는 어때요? 누가복음서는 목자들이에요. 이들은 유대인이라고 해요. 유대인. 어, 물론 이 목자들이라는 것에 누가의 관심이 가 있어요. 왜죠? 누가는 이방인뿐만 아니라 누가가 특별히 관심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소외계층이거든요. 소외계층. 가난한 사람들, 병자들, 이러한 사람들이 누가 관심하기 때문에 목자들은 특별히 그 당시 굉장히 사회 최하위층이었어요. 그들이 예수님께 경배했다라는 것이 분명한 의미를 누가복음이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러나 마태복음 같은 경우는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 박사들. 흔히 박사들은 점성가들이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점성가. 점술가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별자리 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점성가, 점술가라고 하지만 오늘날로 말하자면 굳이 천문학자라고 말하지 못할 이유도 없죠. 그죠? 왜 그렇죠? 옛날에는 이게 다 과학이라니까요. 과학. 옛날에는. 지금은 물론 막 별자리 따져가지고 너 무슨 자리네, 어, 너 뭐네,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 당시에는 천체를 관측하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이 땅에서의 변화를 예측하는 것이 과학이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 이 천문학 관련해서 그러한 것들 과학이잖아요. 그죠? 과학적으로 이 천체의 변화를 예측해서 어떤, 물론 지금하고는 완전히 다르지만, 맥락이 완전히 다르지만 막 삼국지에서 막 그런 것처럼 별 떨어지면 누가 죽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런데 어쨌든 그러한 맥락에서 그 당시 중요한 거는 굉장히 고위층이었다. 식자층이었다. 라는 거죠. 근데 이방인이었다. 라는 거. 이들이 예수님께 와서 경배를 했다라는 겁니다. 아, 저는 이 부분에 관한 설교를 작성하면서 제가 지금 이제 하우어스의 마태복음을 다시 읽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책들을 읽지만 거기에서 뭐가 제 설교에 감흥을 줬는지 이제 다 까먹어버렸어요. 그렇죠? 제가 무슨 논문 작성하듯이 막 각주 처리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아, 그런데 제가 다시 읽으면서 하우어스의 몇몇 구절들이 저한테 굉장히 어, 인사이트를 줬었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는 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의로운 사람, 그리고 예루살렘에 이르러라는 이 설교를 오면서 제가 이 마태복음 강해 팔십 편을 전체 구상하면서 뭔가 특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까지 나온 책들하고 똑같은 책, 똑같은 설교, 똑같은 글을 쓴다면 제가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조금 다르게, 다른 시각으로 해봐야겠다라는 것을 몇몇 편들에서는 유독 그걸 드러내려고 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예루살렘에 이르러였는데, 여기에서 다른 책들과는 다르게 하우어스가 콕콕 집어주고 있는 몇 개 구절들이 있어요. 그 뭐냐면 어, 동방에서 온 박사들을 긍정적으로만 묘사하진 않는 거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이방인이었잖아요. 그죠? 이방인이고 고위층이고 식자층이었단 말이에요. 자, 배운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아이러니가 발생합니다. 왜죠? 이들이 예루살렘에 오잖아요. 예루살렘에 와서 유대인의 왕을 찾고 그 왕을 찾음으로써 베들레헴에 있는 아이들이 몰살당하는 이 상황을 초래하게 만든 사람들이 이 동방 박사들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나실 거라는 거는 유대 사람들이라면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지식이었단 말이에요. 지식. 이거는 예루살렘 갈 수가 없다고요. 베들레헴에서 난다라는 거는 복음서에서 유대 지식인들뿐만 아니라 유대인이라면 누구라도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난다는 것을 연상한다고요. 근데 이들은 별의 인도함을 받아서 지레 짐작하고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이게 뭘, 뭘 뜻하고 있죠? 이들의 무지를 뜻하고 있죠. 무지. 모르는 거예요. 메시아가 어디서 날지. 세상적으로 배웠다는 사람들인데 지식에 무지한 겁니다. 뭐에 대해서? 예수님에 관한 지식에 대해서. 자, 이 아이러니가 보여지고 있다. 이 아이러니가 여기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 나타나고 있고, 이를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죠? 베들레헴 아이들 몰살당합니다. 몰살. 이게 바로 성탄이에요. 자, 비극이죠. 비극. 성탄절에 벌어진 일이 뭡니까? 물론 성탄절은 아니지만 이 구절과 관련해서 벌어진 일이 뭐예요? 특별히 성탄과 관련된 이 본문과 관련해서 베들레헴 아이들의 몰살이에요. 몰살. 자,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성탄절에 기억하고 우리가 이 성탄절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라는 부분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지만은 이 부분을 우리가 잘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아, 이제 여기에서 근데 이상한 부분이 있어요. 이상한 부분. 왜 그러냐면, 그러면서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이해해야 하는데, 이해해야 하는데 참 이상하지 않아요? 자, 헤롯이 동방박사들이 왔어요. 그리고 그들을 보냅니다. 왜죠? 베들레헴으로 보내면서 다시 나에게 와서 알려주세요. 그럼 나도 가서 경배하겠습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렇게 해서 사실 헤롯이 노린 건 뭐죠? 자기에게 돌아와서 어디 베들레헴 어디 가면 예수님 계세요. 메시아가 있어요 라고 하면 헤롯이 가서 그를 죽이려는 생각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정말 이해 안 되지, 이해 안 되는 부분이 뭐, 뭐냐면, 아니 헤롯은 권력자잖아요. 권력자. 권세 있는 사람이잖아요. 헤롯은. 그러면 동방박사들 갈 때 뒤를 밝게 해가지고 뭐 자객 몇몇 보내든지, 그럼 동방박사가 나갔을 때 바로 죽여도 되잖아요. 그죠? 아니면 다시 돌아오게 해가지고 소식통 해가지고 가서 딱 예수님 죽이면 되잖아요. 근데 헤롯이 그런 방식을 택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안일하게 태도해요. 자, 이게 중요하죠. 헤롯이 안일하게 행동합니다. 헤롯이. 아니 뒤따라가서 자객 붙여가지고 딱 따라가가지고 동방박사가 황금 유향 드릴 때 아 쟤구나 하고 죽이면 되는데, 그럼 한 명만 죽이면 되잖아요. 몰살시킬 필요 없잖아요. 근데 헤롯이 안일하게 해요. 우리가 생각하면 아니 왜 그렇게 하지? 차라리 뒤를 밝게 해서 한 명만 죽이면 한 명만 죽었을 텐데 왜 다 몰살시키는 안일한 길을 택했을까? 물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기독교 신앙 안에서 어떻게 이해를 해야 돼요? 예수님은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살아야지. 예수님 살아야 우리 구원해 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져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러나 이 부분에서 고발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요. 자, 유대인의 왕이 오셨습니다. 새 왕이 오셨어요. 그리고 기존의 왕이 있어요. 기존 왕. 이 기존 왕이 늘 하는 방식이라는 것이 어떤 거라는 거예요? 이 기존 왕이 늘 하는 방식이라는 일이 어떤 방식이라는 거예요? 그냥 이딴 식이라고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그냥 이딴 식이라고. 기존 왕이 행하고 있는 지금 꼴을 보니까 항상 이딴 식이다 라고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새 유대인 왕이 오셨고 기존의 왕이 하고 있는 꼬락서니를 보니까 지금 어떤 식이에요? 다 이딴 식이라니까요. 아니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자객 한 명 뒤 밝게 해가지고 죽이면 한 명만 죽여도 돼. 다 몰살 안 시켜도 돼. 아니 그 쉬운 길을 왜?
얘는 그냥 뭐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귀찮고 몰살시키든 한 명만 죽이든, 이게 바로 지금 기존 왕이 행하고 있는 짓이다 라고 폭로되고 있는 거예요. 그쵸? 네. 오히려 이 부분에서 아니 왜 그랬을까가 아니라 이게 폭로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 왜 그랬을까가 아니라 지금 다 이딴 식으로 하고 있다 라고요. 아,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우리가 이 마태복음을 들어오면서 우리가 방금 이제 시작 전에도 모세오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마태복음이 우리가 이제 이 부분에서 이걸 하나 기억해야 돼요. 오늘 이제 이 부분에 보면 중간에 그 이제 애굽으로 도망치는 장면 나와요. 그죠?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 몰살당하실 때 사시죠. 예수님께서는 몰살을 피하세요. 어떻게 피하시냐면 아, 천사가 와서 알려주거든요. 애굽으로 피하라고. 근데 예수님 애굽으로 피하세요. 애굽으로. 자, 이 부분과, 이 부분과 관련해서 특별히 이제 다시 나오는 부분이 모세입니다. 모세. 다시 나온다는 게 아니라 처음 나오죠. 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에서는 특별히 모세에 대해서 언급된 부분이 많진 않아요. 어, 모세에 대해서 언급된 부분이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모세와 엘리야가 나오죠. 어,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어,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을 때 어, 모세의 예물에 관해서 말씀하십니다. 그거 말고는, 그러니까 그런 거 말고는 특별히 예수님께서 모세와 연결되는 맥락이 직접적으로는 나타나진 않아요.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이, 그리고 저 역시도 마태복음을 볼 때 모세가 생각날 수밖에 없어요. 왜죠? 그 앞부분에서도 그것을 암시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애굽으로 가시잖아요. 애굽. 모세가 누구였죠? 이집트 왕자잖아요. 이집트 왕자. 모세가 이집트 왕자잖아요. 그러니까 이 복음서 이 부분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이의 모세임을 마태복음을 암시하고 있어요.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께서 어떤 모, 제, 말 그대로 제이의 모세를 뒤따르는 어떤 그런 모세의 후계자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오히려 제이의 모세라는 것은 어, 그 전에 모세가 유대교에 대해, 유대인들에 대해서 가지고 있던 그 영향력, 그것을 완, 새롭게 하실, 완전히 새롭게 하실 그 존재로서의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면에서 모세하고 예수님이 중복되고 오버랩되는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는 굉장히 중요해요. 구약성경에서 굉장히 중요한 인물인데 그 모세가 다시 이 신약시대에도 당연히, 그리고 예수님 역시 유대교, 유대교의 문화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 모세와 이렇게 직접적인 관련을 맺고 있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는 오늘 테러와 피신이었는데 피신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제 그게 어디부터 어디까지냐면 굉장히 짧, 짧아요. 다음 주는. 다음 주는 이제 칠십 페이지 오늘 끝난 부분, 거기 이제 두 번째 문단 헤롯이 죽었다는 좋은 소식이 들린다. 거기부터 여기 이제 이 장 마지막 부분까지입니다. 이를 다음 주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